안녕하세요, 미니도그입니다. 네, 제가 오늘은요, 초콜릿을 한번 만들어 보려 하는데요. 네, 일단은 준비물 소개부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거 천사점도 여러분이 원하시는 크기로 준비해 주시면 되겠고요. 이거 갈색 물감, 네, 고동색보다는 갈색 물감과 검정색 물감 섞은 게 더 초콜릿색 같습니다. 네, 이렇게 준비해 주시고요. 네, 죄송합니다. 동생이. 그 다음에 핀셋을 이용해서 이제 모양을 만들 건데요. 네, 모양을 만들 거예요. 근데 저는 붓을 이용해서 색깔을 섞어줄 거예요. 일단은 색깔 섞는 것부터 해야 되겠죠? 일단은 갈색 많이, 검정색 조금 이런 식으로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갈색 많이, 다음 이거 닦고 왔어요. 그 다음 검정색. 검정색이 제일 많은 것 같아. 아이고. 검정색을 이쪽 이렇게 뾰족해 있으니까 뾰족한 부분에 살짝만 찍어주세요. 너무 살짝 찍었나? 아, 근데 이걸 어떻게 섞지? 손에 묻을 수도 있는데. 일단은 이렇게. 아이고, 손에 묻었네. 네, 그리고 섞어주고 올게요. 네, 다 섞어줬어요. 이렇게 다 섞어줬고요. 이제 이거를 또 원하는 양으로 찢어가지고 이렇게 동그랗게, 저는 동그란 초콜릿부터 하겠습니다. 이렇게 하고 꾸며주고 올게요. 네, 일단은 이렇게 꾸며줬어요. 좀 이상해요. 네, 그리고 다른 것도 네, 이렇게 하트 모양도 하나 만들어줬어요. 이쪽을 잠깐만. 지금 동생이 그거 코난이었나? 그거 보고 있어가지고 지금 소리가 들릴 수가 있어요. 이렇게 다 되었습니다. 오늘 만든 초콜릿은 이 두 개고요. 네, 양이 좀 남았긴 한데 그거는 나중에 만들겠습니다. 이상으로 초콜릿 만들기 끝이고요. 구독 많이 해주세요.